죄송해요.
아니야.
네, 아이, 넘어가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조금 죄송하고요. 저는
은비 언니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죄송해요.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웃겨. 아, 죄송합니다.
진정, 진정, 진정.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봐봐요.
역시 안경. 죄송합니다.
귀여웠어, 귀여웠어, 귀여웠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왜 그래요? 아, 언니.
죄송해요.
뭐 분무기가.
죄송해요. 제 침 같아요.
알았어. 짧다.
여러분. 죄송해요.
어떻게 하시지?
죄송합니다.
둘이 열심히 준비하더니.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저희 이제 시작입니다. 다시 해도 될까요?
아, 한 번.
너무 충격적이네. 언니로서 너무 되게 죄송해요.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책임감이 생기고.
웃지 않으실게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지금 눈 왔어요, 여기 눈.
눈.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알겠어요. 한국 날씨 너무 맑대요.
눈이 왔어요, 여기. 죄송합니다.
네.
아, 공식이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죄송해요. 지금 막 긴장돼서 너무 오랜만에 막 하려고 하니까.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이렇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둘이 지금 틈새 연기하시는 거예요? 집중 안 하고 지금?
네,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일 높은 거 아니에요? 네, 미안해.
언니 믿어요.
저기 조구리 씨 죄송해요.
이거 펭귄도 건드리면 안 돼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가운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네.
우리 또 만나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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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2탄으로 돌아올게요.
미안해.
알겠죠? 여러분 안녕.